자, 금일자 로켓랩 이어서 좀 말씀을 드릴 건데, 로켓랩은 뭐 제가 어제도 올려드렸지만 지금 같은 시장에서는 조금 관망하는 포지션이 맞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제 같은 경우에도 다시 한번 연이은 조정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선 제가 말씀드렸던 이 상승 채널 라인에서 하단부 지켜놓고 계속 올려줬는데, 이번에 이 부근 올라와서 저항을 받았으니까 조정 한번 줄 거다. 그러니까 어디까지 기다려야 된다? 최소한 직전 매물대 63달러, 65, 4달러 부근까지는 그대로 조금 지켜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12월 26일자에 해외 기사 보시면 강한 상승 랠리로 인한, 그리고 이전의 호재 재료 소멸들에 의한 단기적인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다. 이 매도 차익 실현 매물들이 쏟아져 나올 구간이다 라고 기사까지 나왔습니다. 물론 이렇게 안 좋은 기사들은 보통 국내 기사로 쓰지 않아요. 자극적인 기사를 원하기 때문에 국내 기사는 이제 뭐 또 신고점을 갱신했다, 어마무시한 상승이 나오고 있다, 이러한 기사들만 다루지 이 현실적으로 매매에 도움될 수 있는 자료는 해외 기사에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이 매도 물량 쏟아지면은 어느 정도 조정이 좀 나올 거다. 그래서 63달러, 64달러 이 자리가 좀 지켜보고 이 자리를 지켜주고 반등이 나온다면 제가 추가적인 매집이나 신규 진입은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렸죠. 물론 이 자리도 이탈이 나온다면 여러분들 53달러 부근까지는 또 추가적인 조정이 나올 겁니다. 다만 애초에 로켓랩 자체가 25년도에도 마찬가지로 상승과 조정을 계속해서 반복해 나가면서 고점을 올려줬었고, 이 상승 채널 라인 이 위로 올라오고 나서는 이 라인을 벗어난 적이 없어요. 그래서 이 사이에 있는 매물대 자리들을 지켜주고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줄 때는 우리가 오히려 매집할 수 있는 구간이 생긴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요. 새해가 밝았기 때문에 25년도의 행보를 좀 안 볼 수는 없겠죠. 25년도에는 일렉트론이라는 소형 로켓 총 21회 발사를 진행하면서 성공률 100%라는 어마무시한 이 기술력을 또 선보였고 시장에서의 신뢰도까지 갖춘 상황입니다. 그로 인해서 26년도에도 반복적인 일렉트론 로켓의 발사 일정이 있죠. 당연히 이런 다수의 스케줄이 잡혀있기 때문에 안정적인 이 매출과 수익 흐름을 기대할 수 있고, 현재는 미국 우주국 이 나사뿐만 아니라 ESA, 뭐 JAXA, 일본 같은 나라에서도 발사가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 26년도에도 이제 매출이나 실적 부분에 대해서는 기대를 해볼 수가 있고요. 추가적으로 이번에 조정이 나오고 나서 다시 한번 상승이 나왔죠. 그리고 신고점을 만들어주고 떨어지고 있는 거고, 이러한 흐름을 만들어줄 수 있었던 장본인이죠. 8억 1,600만 달러를 미 우주군인 SDA와의 계약을 체결하면서 회사 역사상 가장 큰 계약을 따냈습니다. 정부 계약이고 지속적으로 수주가 있고 계약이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26년도에 로켓랩 성장의 토대가 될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26년도에 뉴트론 중형 재사용 로켓 출시 계획이 있습니다. 원래는 이게 25년도에 됐어야 돼요. 이 시험 발사가 됐어야 됐는데 미뤄졌습니다. 26년도로. 그래서 그로 인한 조정도 분명히 나왔어요. 가격에 대한 반영도 분명히 있었고요. 이 뉴트론 같은 경우에는 26년도에 발사가 성공이 된다면 어떻게 될 것이냐. 일론 머스크가 이끌고 있는 스페이스X의 이 팔콘9과 시장 경쟁자로 도약을 하면서 다시 한 번 더 기업의 어마무시한 성장이 기대가 되고 있고요.
그래서 제가 초반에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가격 조정이 나올 때 매물대 자리를 지켜주고 상승하는 구간에서는 우리가 주워 담아가야 된다. 그리고 26년도에 좀 볼 수 있는 자리 같은 경우에는 1분기, 2분기에 걸쳐서 물론 시장 상황까지 좀 고려를 해야 되겠지만 이 다음 상승 채널 라인인 120불, 120달러 위로 좀 목표가를 보고 있고요. 저뿐만 아니라 현재 많은 애널리스트 그리고 technicals가 심리 자체가 매수 쪽으로 이미 기운 상황입니다. 그리고 시즌별로 봤을 때 연초에는 항상 이 지지부진한 모습, 이러한 상승률을 보여줬었기 때문에 올해 초에 다시 한 번 더 조정이 나올 때 바닥권에서의 물량 확보할 기회가 생긴다. 그래서 우선적으로 64달러, 53달러 이렇게 좀 지켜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부분 그리고 영상에서 또 말씀드리지 못한 부분들도 있습니다. 그러한 중요한 내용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한 공유방에서 매일 실시간으로 종목 브리핑 진행하면서 중요 부분들 좀 요약을 해드리고 있고요. 뿐만 아니라 26년도에 ten bagger 종목, 강한 상승을 보여줄 수 있는 종목들 위주로, 그리고 이런 미국 주식뿐만 아니라 살아가면서 이 금전적인 부분에 대해서 도움이 될 수 있는 자료들은 제가 이렇게 계속해서 정리를 해서 매일 실시간으로 좀 말씀을 드리고 있고, 리딩방이 아닌 말 그대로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한 그냥 공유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기 때문에 어떠한 금전 요구나 가입 요구는 여러분들 때려 죽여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부담 가지실 필요 없이 필요하신 분들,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 혼자 매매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 홀더분들은 부담 가지실 필요 없이 언제든지 입장하시면 되고요. 또한 중요한 구간에서 타점이 발생했을 때 차트 분석뿐만 아니라 타점부터 대응 전략들까지도 실시간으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입장하시는 방법 너무나도 간단하고요. 제 영상 설명란이나 댓글에 보시면은 설문지 링크가 하나 있습니다. 터치해보시면 모든 분들이 언제든지 참여하실 수 있도록 주식 커뮤니티, 이 주식 스터디방을 하나 준비를 했는데, 먼저 말씀드리고 갈 건 뭐냐, 저희는 리딩방이 아닙니다. 어떠한 금전 요구나 가입 요구 때려 죽여도 없습니다. 들어오셨을 때도 만일 정말 그 누군가가, 그럴 일은 없겠지만 입금을 요구한다던가 리딩비 뭐 이런 가입비를 요구한다? 욕이란 욕은 다 박으셔도 됩니다. 정말로 어떠한 금전 요구, 가입 요구 없이 진행을 하고 있는 거고요. 뭐 들어오셨을 때 받아보실 수 있는 정보들은 어마무시하게 많습니다. 뭐 주요 뉴스와 뭐 증시 흐름 이런 브리핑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포트폴리오 전략, 뭐 매수매도 지표들뿐만 아니라 가장 중요한 거 있죠. 주식 차트 분석. 차트 분석 제가 이런 식으로 뭐 매일매일 24시간 이렇게 정보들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가지실 필요 없이 언제든지 참여하시면 되고요. 가장 중요한 게 뭐냐, 연락받으실 이 연락처를 정확하게 좀 기입을 해주셔야 됩니다. 잘못된 번호 입력 시에는 이렇게 정보방 링크를 좀 받아보실 수 없기 때문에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정말 유의하시고 올바른 번호 입력 후에 제출 버튼까지 눌러주셔야지 참여가 완료가 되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 같은 경우에도 이런 리딩방 같은 거 정말 싫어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 함께 이 스스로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을 함께 만들어 가려고 정보 공유를 하고 있고요. 어떠한 금전 요구나 가입 요구 없이 제가 100% 무료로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부담 가지실 필요 없이 언제든지 참여하시면 되고, 참여하실 때 혹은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는 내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